지금 좌회전 들어가는 차죠.
예. 차선 변경을 했는데 짝라이트를 한참 먼 거리에서 깜빡깜빡 하니까 라이트를 한번 점검을 해봤는데 옆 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해서 한참 뒤에 정차를 하니까 거기서부터 약간 이상하다 느꼈죠. 오거리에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앞에 정차를 해서 제가 가가지고 창문을 두드렸어요. 무슨 일, 뭔 일 때문에 그러시냐. 창문 살짝 내리고서 죄송합니다 하는데 사람이 술에 취해 있으면은 고개도 이렇게 살짝 풀리고 눈도 살짝 풀려가지고 아무래도 이 사람 술을 먹은 것 같다고 신고를 하는 상황에서 지금 차 신호 걸려가 있어가지고 이동 못 하거든요. 제가 앞차한테 차 빼지 말라고 할게요.
아, 예, 저희 이제 거의 다 왔어요, 선생님.
잠시만요.
예.
뒤차 술 먹었어요. 잠깐만 차 빼지 말아주세요. 경찰 불러서 지금 오고 있거든요.
예, 선생님, 저희 여기 사거리 앞에 도착했는데 택시 뒤에 있는 차예요?
예, 차 잡아놨어요. 예.
아, 지금 좌회전 들어가는 차죠.
예.
네, 저희 차 확인했어요.
예. 오시면 돼요. 제가 이거 최대한 잡아볼게요.
네.
이 사람이 교차로에서 신호위반 하는 거 보고서 아, 진짜 사고 크게 나겠다 하고서 그러고 나서 이제 앞질러서.